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요. 어찌하든지 내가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올려드리고 싶은 다윗의 심정이었다. 어제 그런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. 그런데 다윗의 마음은 그 성전을 짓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, 하나님, 내가 주님을 정말 사랑합니다. 정말 주님께 나의 사랑을, 나의 마음을, 나의 모든 생명을 주를 위해 올려드리기